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일 주일입니다. 어, 어느새 칠월의 첫째 주일이 되었는데요. 어, 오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어, 중국 청도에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일 년 열두 달 중에 우산을 쓸 날이 하루 이틀 빼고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몇 년 전부터 청도에도 장마라는 것이 생기게 되었고, 지금 이 말씀을, 어, 녹화하고 있는 중에도 폭우가 내리고 있습니다. 천둥 번개도 많이 치고 또 비도 폭우가 쏟아지고 있는데, 또 한국에도 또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어, 내리고 있다는 뉴스를 접했는데요. 어, 비 피해가 없는 그런, 어, 모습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흔히들 인간을 가리켜서 만물의 영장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동물보다 훨씬 뛰어난 존재인 것은 사실이지만, 사실 우리 스스로를 살펴보면 우린 연약하고 또 한계가 많은 그런 존재들임을 알게 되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만들어진 그 재료가요, 그렇게 튼튼한 재료가 아니었거든요. 무엇으로 만들어졌죠? 예, 하나님께서 흙으로 우리를 빚어 만들어 주셔서 그렇습니다. 강철처럼 단단하지 못하고 흙처럼 바스러지기 쉽고 문제가 많은 게 인생의 모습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기저기 아픈 곳이 생기고 눈이 침침해서 잘 보이지도 않게 되고요, 귀도 잘 들리지도 않게 돼서 이런저런 실수를 할 때도 많이 있게 되죠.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서 낙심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옛날에는 이렇지 않았는데 꽤 총명하고 명석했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이런 일이 자꾸 나에게 생길까? 왜 자꾸 깜빡깜빡거리고 잊어버릴까? 이런 생각 때문에 우울해지기 쉽고 절망감을 느끼기 쉽게 됩니다. 그러는 와중에 갑자기 아주 큰 병이라도 걸리게 되면 그때는 마치 인생이 끝난 것처럼 심한 우울감을 느끼게 되죠. 만약 이것이 우리 인생의 끝이라고 한다면 우린 불쌍한 사람 중에서도 가장 불쌍한 존재들일 겁니다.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죠. 만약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자라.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한 것은 전 당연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그리스도를 위해 올인했던 사람이거든요. 하나도 아낌없이 모든 것을 다 바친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 배웠던 모든 것들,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 예수님 때문에 배설물로 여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부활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게 얼마나 가장 불쌍하고 억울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분명히 일어나는 사실이기 때문에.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는 그 다음 열매, 또 그 다음 열매로 순차적으로 차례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인간의 한계 때문에 그 한계에 갇혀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인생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것으로 너희들의 인생이 끝이 아니다. 그러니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 낙심하지 말거라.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서 부활의 영광의 주님 되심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어느 한 가정이 있었어요. 그 가정은 삼남매가 살고 있었는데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라고 하는 이 세 남매가 아주 살갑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지역은 베다니라고 하는 아주 작은 시골 촌, 촌 동네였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실 때마다 예루살렘에서 오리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던 이 베다니에 자주 들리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삼남매 때문에 그 삼남매와 자주 만나셔서 이런저런 말씀도 나누시고 그들을 자주 찾아가서 심방을 하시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가정에 아주 큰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 가정의 기둥 같았던 나사로가 갑자기 큰 병에 걸리게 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때 예루살렘에 계시지도 않았고 베다니에 계시지도 않았고 아주 먼 곳에 계셨어요.
제자, 이 자매들은 오라비가 아팠기 때문에 인편을 통해 예수님께 전가를 보냅니다. 주님, 우리 오라비가 매우 위중합니. 빨리 오셔서 우리 오라버니를 좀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간청을 하죠. 자, 우리 삼 절 말씀부터 함께 같이 봅니다. 자, 시작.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여기 보니까 나사로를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극진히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우리가 평상시 알고 있던 예수님 같으면 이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가 생각했던 예수님의 모습은요, 이 전가를, 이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달려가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교통수단이 지금처럼 발달하지 못했고 편지를 보내는데 굉장한 시간이 걸렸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편지를 받으시고 또 이 베다니라고 하는 지역까지 오실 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을 거예요. 그 기간 동안 나사로는 병이 더 중해지고 아파했을 겁니다. 생명의 촌각을 다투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 되었을 때 주님께서는 이 전가를 받으시고 이런 말씀을 하세요. 자, 사 절을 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clears throat> 아주 태연한 모습을 보게 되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그러니 난리 부리지 말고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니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이 말을 주변에서 같이 있던 제자들이요, 듣고 안심했을 것 같습니다. 아, 주님이 사랑하시는 이 나사로, 아, 죽을 병이 아닌가, 아닌가 보다. 사람들이 볼 때는 죽을 것 같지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죽을 병이 아니라 하시니 뭐 그러다 좀 낫겠지 뭐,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자, 실제로 예수님은요, <clears throat> 그 머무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육 절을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자, 이틀을 더 거하시는데 이렇게 태평한 주님의 모습을 본 제자들이요, 뭐 같이 아무런 염려 없이 함께 이틀을 더 그 자리에서 머물렀던 겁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 나사로가 어떻게 되죠? 네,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자, 나사로가 예수님께서 머무시는 그 기간 동안 죽게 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분명 이 병이 죽을 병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거짓말쟁이입니까? 도대체 어떤 의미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요. 우리 육체 가운데는요, 죽을 병이 참 많아요. 이렇게 해도 죽고 저렇게 해도 죽고, 인간은 누구나 다 육체적인 한계에 갇혀 사는 존재들인데 육체의 질병이 너희를 결코 죽게 하지 못할 것이다. 사람은 육체의 한계에 갇혀서 육체가 죽으면 다 끝이라고 생각할, 생각하는데 그러나 결코 그것이 끝이 아니다. 내가 가장 사랑했던 그 나사로, 그를 통해 이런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보여주겠노라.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사실 우리는 이 나사로처럼 실제로 몸이 아파서 죽을 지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죽을 병처럼 여기는 것이 참 많습니다. 피곤해 죽겠네, 배고파 죽겠네, 뭐 보고 싶어 죽겠네, 먹고 싶어 죽겠네. 그쵸? 뭐 틈만 나면 입에 죽겠나라고 하는 이 말이 입에 붙어 있어요. 큰 돈을 잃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죽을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특별히 우리 인생을 가장 힘들게 하는 문제 중에 하나는 뭐냐? 자녀 문제입니다. 자녀 문제가 우리 가정에 다가올 때마다 차라리 주님 이 고통을 내가 당하는 것이 낫지 내 자식들이 이런 고통과 이런 문제를 겪는 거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 말하죠. 주님, 저는 죽은 사람과 진배 없습니다. 이제 죽어야 될 것, 마치 죽을 것만 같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때 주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정신 차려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너의 몸이 아파서 죽을 병도 아니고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 죽을 일도 아니고 자녀 문제로 더더욱 죽을 일도 아니니 정신 차려라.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다 누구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어난 일이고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니 걱정하지 말아라. 나에게 모든 것 다 맡기고 내가 너희를 위해 이 행하는 일들을 보라. <clears throat> 그렇게 말씀하셨, 말씀하실 거예요. 실제로 주님께서 장담하신 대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죽은 지 나흘 되어서 그 냄새나는 그 나사로를 주님께서 무덤에서 풀어놓아 다니게 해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사십삼 절 말씀 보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자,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어요. 죽어서 장사 지낸 지 나흘 된 사람입니다. 이미 썩어서 시체가, 시신이 부패해서 냄새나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었는데 주님 말씀대로 일어나서 사람들로 하여금 수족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고 그 말씀하신 대로 멀쩡히 걸어다니는 존재가 된 거예요. 우리 주님은 육체의 한계에 매여 있는 우리를 뛰어넘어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주님이시고, 이런 주님께서 우리가 마치 죽을 것처럼 호들갑 떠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말거라. 이것은 죽을 병이 아니다. 나에게 모든 것을 맡겨라. 위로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 있, 있습니까? 남들에게 말할 수도 없고 우리 마음속 깊숙한, 깊숙한 곳에 꼭꼭 숨겨두고 숨도 쉬지 못할 만큼 죽을 것 같은 그런 심각한 문제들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나사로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현재 네가 갖고 있는 문제는, 네가 같이 짊어지고 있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위함이다. 그리고 내가 겪고 있는 모든 문제들을 연약한 인간의 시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게 하시고 풀어주시고 해결하시고 수족을 베로 동여서 죽은 지 나흘 되는 그 나사, 나사로를 풀어놓아 다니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도 온전히 사망의 사슬에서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크신 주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삶을 통해 현실의 복잡하다는 그러한 문제를 가운데서 해결함을 받고 승리하는 복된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칠월의 첫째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들에게 예배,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또 신앙인으로서의 본분을 지킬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함께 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가 연약한 존재인 것을 한시도 잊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귀한 인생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달아 한순간도 방심하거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질그릇처럼 깨지기 쉬운 그러한 연약한 인생의 모습임을 기억하고 항상 주님 앞에 토해내고 입술을 벌려 하나님께 내 삶의 모든 문제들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속 깊은 곳에 꽁꽁 숨겨두고 싶은 그런 죄악과 떠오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부끄러움 없이 숨김없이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토해낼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와 손길을 경험하는 우리의 모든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하루 인생을 살아갈 때 걱정과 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여 마치 죽을 병에 걸린 것처럼 한숨 지으며 살아가는 연약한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손을 부여잡고 하나님이여 지금의 힘겨운 문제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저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